자, 안녕하십니까. 자, 마포 공공스포츠단 십오 세 감독을 맡고 있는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시간으로 밴드로 이용한, 자, 이 고무 밴드로 이용한, 자, 아이들이 집에서, 또 집에서나 훈련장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발목 강화 훈련. 자, 일단은 준비물은 이런 고무 밴드라든지 수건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실시를 할 거고요. 자, 일단은 간단하게 이 발목 밴드를 하기 전에, 자, 워밍업을 간단히 할 건데요. 자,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고 혼자 운동장 나와서, 나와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시작하겠습니다. 밴드를 이렇게 반으로, 일단 수건이나 밴드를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자, 손을 이렇게 양쪽으로 뻗어서 허리를 쭉 내린 다음에 스트레칭. 자, 멈, 멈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그대로 밴드를 이용해서 쭉 잡고 그대로 앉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또 일어나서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기본, 기본 동작으로 항상 어떠한 훈련을 진행을 하실 때는 이런 준비 운동, 어, 어, 동적인, 뭐 움직이면서 하는 것보다 정적으로 정지된 상태에서 근육을 조금 조금씩 늘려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밴드 훈련이라는 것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밴드를 가지고 우선 기본적으로 밴드를 가지고 앉았을 때 우리 특히 축구 선수들이나 뭐 여러 가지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발목이 타박이라든지 어, 발목이 접질르는 경우, 자, 기본적으로 이게 발이라고 하면 바깥쪽으로 접질렸을 때 어떤 부위, 또 안쪽으로 접질렸을 때 어떤 그런 부분들, 이 밴드를 통해서 강화 훈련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일단은 혼자 밴드를 잡고 다리를 절대 이 구부리, 구부리, 이 구부리면은 절대 운동이 안 되거든요. 만약에 이게 구부려 자꾸 구부러진다고 하시면 베개를 하나 밑에 딱 끼워 놓으시고요. 아니면 손을 이렇게 놓고 잡은, 잡은 상태에서 발목만 그냥 까딱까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자, 앞으로 당기는, 이런 훈련이 있고요. 또 우리가 바깥으로 항상 많이 뭐 우리가 바깥쪽으로 발, 발이 접질렸을 때 어떤 그 보강 훈련, 이 부분들은 어, 수술을 하지 않는, 예를 들어서 큰 부상이 아닐 경우에도 이게 붓기만 없다고 하면요, 제가 뭐 제 견해입니다. 개인적인 견해지만 어, 붓기가 없는 상태에서 어, 발목이 좀 아프더라도, 아프시더라도 통증이 없는 가운데서 아웃사이드라는 이 바깥쪽으로 이런 보, 발목 보강 훈련을 했을 때 좀 더 어떤 그 회복의 속도, 속도가 어, 저 개인적인 차이는 회복의 속도가 좀 빠르, 빨랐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잘 보고 따라 하시면 어, 아마도 크게 아마 발목을 잘 잡지, 발목에 힘이 없으신 분들은 발목 훈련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번 시범으로 보겠습니다. 자, 밴드를 바깥쪽 오른발, 오른발 바깥쪽으로 이렇게 쭉 당긴 상태에서 발을 끼워주신 다음에요, 그냥 바깥으로 살짝, 이게 발이 뜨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잡아주시고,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했을 때 이 정강이, 이 정강이 부위에 이 어떤 근육이, 근육이 어떤, 어, 힘이, 힘이 가해져야, 어, 힘이 가해져야 운동의 효과가 더 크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바깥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하실 때는 조금 더 자세를 좀 구부린 상태에서 바깥, 이 발을 좀 안쪽으로 당기신 다음에요, 그냥 이렇게 짧게 놓으시고 똑같습니다. 하는 방법은 무릎을 어, 땅에서 뜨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그냥 세 가지 동작만 하셔도 어, 이 발목, 특히 발목이 많이 접지시거나 발목이 좀 불안정하다, 그런 부, 그런 분들한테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발목 강화 훈련이었습니다.